자, 일단 아까 선생님 우리가 뭘 얘기했냐면 뒤에 있는 내용 되게 정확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아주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이 이거예요. 확률 변수 천이백이십 번 갑니다. X가 이항분포를 따른다라는 표현은 이 말을 간단히 줄여 얘기하면 지렁이가 따른다라는 말이라고 했지? 수학 기호야 이거. 그래서 어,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N, P를 따라요. 앞에서 설명했고 우리가 그럼 이럴 때 뭐 어떻게 되는데요? 이엑스라는 것은 엔피라고 우리 알아야 된다고 했죠? 외워야 돼. 이거 못 외우면 안 돼. 알겠어요? 네. 왜? 공식 증명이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생략해버렸잖아요. 니네가 원하지도 않았을 뿐더러. 알겠습니까? 그 다음에 브이엑스가 뭐가 되냐면 엔피큐니까 어쨌든 유도 과정이 빠졌더라도 다 암기해야 돼. 그렇지? 여기까지? 자, 그럼 이제 가번을 가보면 이엑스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이엑스라는 것은 엔피라고요. 음, 알았어. 그럼 브이엑스라는 것은 얘는 엔피큐라고 했잖아. 그럼 그게 뭐라고? <laughs> 구분의 팔이라고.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? 어? 그럼 얘는 뭐예요 선생님? 얘 그랬잖아. 아까 선생님이 그랬어. 그 밑에 되게 많은 걸 써줬다고. 뭘 써줬어? 이엑스, 확률, 확률의 총합, 브이엑스 다 써줬지 선생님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선생님. 알겠습니까? 그럼 여기 x는 일이라는 건 뭐예요 선생님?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그랬잖아. 확률이. 확률, 확률 질량함수가 독립시행의 확률이에요 라고 맨 처음에 강조했어요 선생님. 알겠습니까? 그러면 지금 몇 번 시행했는지 잘 모르겠네. n번 시행해서 얘는 한 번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럼 그때 나올 확률이 P가 되니까 P의 일 승, 은 쓰라 마라. Q의 n 몇 승? 일 승. 괜찮아요 여기까지? 됐지? 음, 좋아. 무슨 이해감? 아까 전에 마지막에 선생님 해놓으라고 한 거, 별표 쳐가지고 한 거 어떻게 한다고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지? 그걸로 쭉 어떻게 된다고? 연결적인 테마가 연결되니까. 그러면 P, X는 영은요? 엔씨 제로, P의 제로승, Q의 엔 제로승. 오케이? 어. 자, 이렇게 됐다고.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한다고? 팔 곱했다고. 두 개를 어떻게 한다고? 나누자고. 이렇게 넘어간다고 치자. 알겠어? 음. 그러면 자, 얘하고 얘가 서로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렇게 나왔죠. 등호놓고 이항에서 없어진다고 생각해요. 근데 어차피 뭐 이렇게 약분하는 거랑 마찬가지니까. 그럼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? 여기 팔 곱하는 거죠, 이렇게? 음. 그러면 이 P하고 여기 P는 일이니까 의미 없고 얘는 일이 남어. 얘하고 얘는 얘가 지수가 좀 커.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얘는 N 되고요. 여기는 P 있고요. 얘는 얘하고 얘 약분되고 얘가 남고 밑에 Q가 남네요. 이렇게.
그치? 어. 그 다음에 여기가 팔이야. 어, 팔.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한 거랑 마찬가지냐. 요걸 선생님이 이렇게 이항을 시키면 여기 영이라고 그러지 말고 일 돼야지, 일. 여기서? 그럼 는 일이 되는 거야. 동의할 수 있겠냐? 음, 좋아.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이항이 되면 엠피 값은 팔 큐가 되네요. 너무 어려워? 괜찮아? 네. 그러면 아까 뭐야? 얘 구한 거 있잖아. 얘 일 번, 얘 이 번. 어떻게 해요, 선생님? 이 번을 일 번에 대입해주면 되겠네. 엠피 대신에 팔 큐를 집어넣으면 되겠지. 요게 팔 큐가 되니까 요 자리에 팔 큐를 집어넣으면 팔 큐의 제곱은 얼마 되냐면 구분의 팔이 나오고요. 약분 약분 큐 제곱이 구분의 일이니까 그럼 큐는 얼마? 삼분의 일. 그런데 우리가 평균 구해야 되니까 n과 p를 구해줘야 되지. 그럼 q 구했으면 p라는 건 일에서 q를 빼는 거니까 일 빼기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이. 쫓아나온 여기까지?
그냥 저기 엠피에 대입해도 되는.
어, 그래도 돼. 음. 아니, 아니, 아니. 아유, 아유, 아유. 아유. 어, 미안하다. 어, 다 구, 그지? <laughs> 바보같이 Q 구하면 끝내는 거지? 음, 그래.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. 음. 여기다, 여기다 뭘 대입하면 요걸 대입해서 그럼 이엑스라는 것은 이엑스가 곧 엠피가 되니까 이 엠피 값이 팔 큐가 되는데 큐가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팔 이렇게 끝내시면 되죠. 오케이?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죠. 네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 오케이? 네. 그래서 아까 필기해 놓은 거 필기해라 했는 얘기가 그 얘기였어.